자, 삶은 거를 이제 꺼내서, 아, 야, 뭐, 오, 알바. 다 익은 건가? 야, 이거. 야, 이거 성질 급한 사람 꽃게 못 해 먹겠다. 야, 이게 아주 정성이 정말 많이 들어가는 음식이네. 티 안 나.
캬, 기가 막히네. 아들아, 이거 아빠가 생각해도 너무 맛있는 것 같아.
먹고 싶어.
자. 아이고. 끝?
와! 오!
다.
대박 맛있다.
너무 맛있지?
기가 막힌 아이디어.
기가 막히지 아주. 그냥 뼈 껍질채까지 씹어 먹을 수 있게끔 튀겨지는데 이거 완전히. 그래, 이, 그렇지, 이 느낌이지. 이렇게 딱 뭔가 딱 게에 딱 이렇게 붙어있는 약간 이런 느낌. 뿌빠뽕가리. 기가 막히네. 기가 막혀 그냥. 어떡하지? 책을 써야 되나? 어? 모리스의 <laughs> 요리여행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다.
그다음에 무, 무도 넣어요, 무.
다 넣었어, 삼촌.
준수야, 비켜. 준수야, 비켜. 그냥 튀겨도 되나?
자, 이렇게.
음, 뭐야, 그거?
민수.
나랑 겹치네.
너 때문에 먹어봐. 아, 아니면 이거 딴 거 먹어. 겹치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형, 이거 제목이 뭐예요?
어?
제목.
이거 다 통틀어서야.
이게.
스타크래프트. 스타크래프트.
왜?
스타. 크랩.
아, 음.
푸드. 스타크래프트야.
맛있다.
누가 만들어? 스타가 만드는 <laughs> 스타크래프트. 그냥 먹어봐.
음, 좋네. 난 된장찌개 했는데.
자, 일단 이거 다 됐으니까 깨를 집어넣고 하더라. 성성성성성성성성. 참기름 살짝 넣어주고 이거를 살짝. 응?
아, 하나 성공했다.
그렇지.
두 번째. 와.
아빠가 오늘 이렇게 준비해봤다.
와.
아, 뭐, 어? 자, 사랑이 훅 오지 않아? 야, 오늘 우리 아들 뭐 거의 황제처럼 먹네. 어? 황제처럼 먹어. 야, 뭐. 아빠 이제 탄밥 먹어야겠다.
봤어. 음.
모리스 앤 푸빠뽕가리 이거 봐. 에이, 완전 맛있겠지? 게. 이야, 살 봐, 살.
이거, 이거 먹어?
음, 음, 게살. 맛있지?
와, 그 맛있네.
너 이거 먹어볼래? 이거 튀김? 어때?
굿!
맛있지? 음,
훨씬 맛있네.
그지?
자, 이거 먹고 싶어? 자, 요거는 그냥 해서 아사삭 먹으면 돼. 오케이?
응.
이거 맛있냐? 어?